자, 두 자리의, 두 자리의 자연수 엠엔입니다. 어, 기억해 두세요. 엠엔은 두 자리의 자연수여야 됩니다. 그리고 엠 마이너스 엔이 최대값이 되려면 m은 최대한 커야 되고 n은 최대한 작아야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일단은 m을 구하러 갑시다. m이 일일 때 마이너스 i는 마이너스 i가 되네요. 그치? 근데 이제 최대값, m은 최대로 구해야 되는 거니까 내려가 볼까요? M, 이제 m은, 그 다음 m은 뭐가 있어요? 네 개씩 점프를 해야 되니까 오겠죠. 그 다음에 m은 어, 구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일, 오, 구, 또 네 개씩 해서 십삼 이런 식으로 가서 백 이하까지 여기 최대값 요걸 구해야 되겠죠? 그럼 얘를 생각을 한다면 네 개씩 점프합니다. 그럼 m은 사 케이로 가고요. 네 개씩 점프하니까 근데 k는 몇 번째? 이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번째입니다. 그럼 k가 일 번째면 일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. 이게 이제 k는 자연수입니다. 요게 이제 정의고 이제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의 최대값 구십구까지 가능합니다. 두 자리 자연수였으니까 그럼 백이고 k는 몇 번째요? 이십오 점 얼마 얼마가 되겠네요. 그래서 k가 이십오일 때 최대값 m을 가집니다. m은 백 마이너스 삼이므로 구십칠, 두 자리 자연수 맞죠? 그래서 m은 구십칠로 해주고 이제 n을 구하러 갔는데 n은 최소로 구해야 됩니다. 최소 두 자리 자연수. 자, 일단은 n에 일 넣어주면 이 아이는 마이너스 이와 이의 일 제곱과 같지 않습니다. 아니니까 이제 이 넘어갑시다. 이 아이에 n의 제곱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냐고요. 맞죠? 얘는 맞네요. 오케이. 그래서 n이 이가 발생했는데 중요한 거는 얘가 최소 두 자리가 아닙니다. 이. 그래서 어, 이부터 시작해서 n이 될 수 있는 거는 이부터 다음에 네 개 점프해서 여섯 개, 또 네 개 점프해서 십, 또 십사 이렇게 갔는데 제일 작은 두 자릿수 n은 십입니다. 그래서 n은 십을 가져와야 되고요. 따라서 엠 마이너스 엔의 최대값은 구십칠 마이너스 십이므로 팔십칠이 될 수 있습니다.